앓는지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나단을 통해서 다윗의 죄를 지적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아의 아내와 간음하고 그 간음한 상황 가운데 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임신한 것을 숨기고자 그 우리아를 살인 교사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그 큰 범죄를 짓고 난 다음에 우리아의 장례식이 끝나자마자 밧세바를 데리고 와서 자기의 아내로 삼은 이 다윗의 죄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은 너의 죄가 굉장히 크고 악하다라고 말씀하시고 그 죄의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아의, 우리아를 죽인 것처럼, 다윗이 우리아를 죽인 것처럼 그 다윗의 집안에 칼이 계속해서 다윗의 집안을 노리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한 것처럼 다윗의 아내들이 다윗이 보는 앞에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강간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무서운 말씀을 하나님께서 나단을 통해서 다윗에게 하십니다. 굉장히 무거운 심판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다윗이 어떻게 하냐면, 내가 여호와 앞에 범죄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고백했고, 하나님은 그런 죄를 회개하는 다윗에게 내가 너를 용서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십삼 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하나님이 지금 죄를 회개하는 다윗에게 어떻게 말씀하세요? 용서하시겠다. 그리고 다윗의 목숨을 지켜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조금 이해하지 못하는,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 연이어서 기록됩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도 읽겠습니다. 시작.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용서를 받았어요. 그리고 너의 생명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도 받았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다윗에게 내려졌던 그 형벌, 그 아이가 죽을 것이다라고 하는 형벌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밧세바와 다윗 사이에서 난 아이가 죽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육 절에서 다윗이 그 그렇게 다윗과 같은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해서 오 절과 육 절에서 다윗이 사형 선고를 내리거든요. 자, 다윗 스스로가. 그게 오 절과 육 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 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자, 말씀을 좀 보면 다윗이 이런 일을 행한 사람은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된다라고 다윗 스스로가 사형 선고를 하는데 하나님이 이 사형 선고를 당한 그 다윗의 생명은 살려주십니다. 그런데 육 절에 기록된 그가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사실 역사적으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다윗이 우리아를 죽였잖아요. 그 우리아를 죽이고 난 다음에 이 다윗의 아이가 죽습니다. 다윗이 난 아이가 죽는데 다윗이 난 아이만 죽는 것이 아니라 암논이라고 하는 다윗의 장자, 그리고 압살롬이라고 하는 다윗의 아들, 그리고 아도니야라고 하는 다윗의 아들이 역사 속에서 그 형제의 손에 의해서 죽임당하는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칼이 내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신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받았는데 하나님이 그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다윗의 목숨을 살리는 것을 제외하고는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십일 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이 말씀은 압살롬, 다윗의 아들이었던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키고 나서 그 왕궁 옥상에서 텐트를 치고 다윗의 처들을 간음하고 강간하는 일들로 실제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분명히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서 생명을 보존하기는 했지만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내용들이 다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러면 과연 다윗은 용서받은 게 맞는가? 그리고 하나님은 왜 다윗을 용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아이를 죽이시고 다윗에게 내리셨던 이 심판의 형벌들을 다 이루셨을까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그리고 성경의 어떤 기준을 통해서 그 이유를 좀 찾아보고자 합니다. 제가 예전에 밀양이라고 하는 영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 밀양이라고 하는 영화는 사실은 굉장히 반기독교적인 영화입니다. 그 주인공 여인, 아들을 처참하게 잃은 주인공 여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범죄자를 용서하기 위해서 그 감옥에 가서 그 범죄자를 마주하는 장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그 범죄자를 마주하는 그 순간, 그리고 범죄자를 대화한 그 순간 이 여인의 마음이 모두 다 송두리째 무너져 버립니다. 왜냐하면 그 범죄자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았기 때문에 나는 이제 자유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딸을 잃은 어머니는 그 사람을 용서한 적이 없는데 그가 나는 이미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자유하다라고 하는 그 말을 듣고 심한 배신감을 느껴서 이 여인이 신앙과 믿음을 포기하는 장면이 그, 그곳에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피해를 받은 피해자가 용서한 적이 없는데 하나님의 용서를 받았다라고 해서 그 자유를 얻고 평안을 찾았다라고 하는 그 말에 이 주인공이 실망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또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포기하는 모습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해석함에 있어서 그러한 내용과 더불어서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우리가 누군가에게 피해를 줬을 때, 그리고 죄를 지었을 때 그 피해에 대해서 보상하라고 명령하시는 분입니다. 누군가에게 살인죄를 범하면 그 살인에 대해서 보상하라고 명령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고의성이 있는 경우, 실수가 아니라 고의성이 있는 범죄에 대해서는 정신적 피해에 대한 보상도 하라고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자, 말씀을 한번 볼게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인데 한번 찾아보실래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찾으셨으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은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었을 때 그 피해를 준 사람의 그 피해에 대해서 반드시 보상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보상해야 하는 것이, 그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것이 성경의 원리라는 거예요. 또한 이십이 장 일 절 말씀 한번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라. 아멘. 아까 전에 다윗이 그 양 한 마리를 빼앗은 그 부자가 부 목숨을 잃는 것은 물론이요, 양 네 마리로 갚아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한 것이 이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의 말씀을 근거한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피해를 입혔을 때 하나님은 그 피해자의 권리에 대해서 절대로 잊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 피해자의 권리를 존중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아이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 이 다윗의 집안에 심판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엇이었냐면 우리아의 입장에서 다윗에게 어떠한 형벌도 없이 그냥 그가 그냥 쉽게 용서받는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우리아의 입장에서 너무 억울한 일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피해자의 권리를 존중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성경은 죄에 대한 대가 지불은 피해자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윗의 아들은 그 피해자의 권리, 우리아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우리의, 우리아의 명예를 지켜주기 위해서 반드시 일어나야만 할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피해자의 권리 보장보다 더 중요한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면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뭘 위해서라고요? 새로운 시작. 누군가가 죄를 짓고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은 채 계속해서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죄책감에 빠져서, 빠져서 결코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에 대해서 가르치고 내적 치유에 대해서 가르칠 때 누군가에게, 나에게 피해를 준 사람에게 당신이 나에게 피해를 주었소 라고 말하는 것, 그리고 그 사람에게 그 이야기를 하고 용서, 그 사람으로부터 내가 잘못했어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용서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과거에 있었던 사건, 트라우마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그 사건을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었던 피해와 상처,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었던 어려움들을 극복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 그러한 그 상처, 내가 계속해서 나를 붙잡고 있고 나를 어린아이로 만들고 나의 마음과 나의 어떤 행동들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그것 가운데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와 능력이 덧입혀져서 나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이 내적 치유의 원리거든요. 그런데 오늘 그것이 죄인의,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상황 가운데에도 그대로 연결되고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죄인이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은 채 하나님 자녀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마치 이런 거와 마찬가지예요. 제가 중학교, 아, 대학교 일 학년 때 저희 동기 친구인데요. 동기 친구에게 십만 원을 꿔준 적이 있습니다. 그 동기 친구가 내가 다음 달에 줄 테니까 십만 원을 나한테 꿔줄 수 있냐라고 물어봐서요. 그때 당시에 제가 십만 원이면 한 달 식비였거든요. 한 달 식비였는데 다음 달 준다는 그 말에 십만 원을 꿔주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가 구십팔 년도거든요. 연식이 좀 됐죠. 근데 구십팔 년도에 그, 그 돈을 꿔주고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죠. 이천이십삼 년이 되도록 그 십만 원을 받지 못했어요. 그런데 굉장히 신기한 게 뭐냐면요. 그 친구는 여전히 저의 친구고 저의 동기이거든요. 그런데 그 친구를 만날 때마다 제 마음 가운데 드는 생각은 무엇이냐면 그 십만 원이 생각나요.
이상해요. 그래서요, 그 친구랑 정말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친, 친해서 그 친구 집이 저기 시골이었는데 그 시골에 간 적도 있고요. 그래서 그 친구의 집에서 정말 그 두부 무침을 정말 맛있게 먹어서 그 다음부터 제가 두부를 좋아하게 되고 막 그런 에피소드가 있는 친구고 동아리도 같이 했던 친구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친구와 저 사이에는 그 친구는 기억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친구와 저 사이에는 그 십만 원이라고 하는 장벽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 친해질 수 있는데 더 친해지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그 친구하고 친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십만 원을 받으면 달라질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십만 원을 그 친구가 기억하지 못하는 한, 갚지 않는 한 그 친구와 저와의 그 거리는요, 결코 좁아지지 않는 간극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죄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데에도 반드시 이러한 간극들이 있습니다. 죄를 해결하지 않으면, 죄의 대가를 지불하고 그 죄로부터, 죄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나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이러한 간극을 좁힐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시작을 하고 새 출발을 하려면 반드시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거예요. 오늘 죄에 대한 대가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렇죠. 아들이 네 명이나 죽는데요. 내 아내들이 내 아들에 의해서 강간당하는데요. 이것이 얼마나 큰 대가 지불입니까? 그런데 그 큰 대가 지불을 하지 않으면 우리가 결코 하나님 앞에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오늘 이러한 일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질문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렇다라고 한다면, 아, 죄의 대가가 그렇게 심각하다라고 한다면, 아, 하나님 그렇게 너무나 무서운 형벌을 내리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불안한 마음이 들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을 위해서 그렇게 심판을 두려워하고 그 심판을 견딜 수 없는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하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져야 할 그 대가 지불, 죄에 대한 대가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두 담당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아들이 죽어야 하는데 그 우리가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죄를 그 대가를 지불하기 위해서 죽어야 하는 그 아들, 그 아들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우리가 당해야 되는 그 죄로 인해서 당해야 되는 고통이 있는데, 질고가 있는데, 그 고통과 질고를 우리가 담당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아시고 그 고통과 질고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고통과 질고를 대신 지셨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시기 위해서요? 절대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 그렇게 함께 할 수 없는 그 죄의 대가를, 죄의 형벌을 대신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 모든 일들을, 대속의 은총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이 용서받았음에도 죽을 수밖에 없었던, 다윗의 아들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피해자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함과 동시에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완전한 자유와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이 일을 통해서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과 은혜의 무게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우리의 아들이 죽어야 하는데, 우리가 그 고통을 당해야 되는데, 우리가 배신당하고 우리가 남을 상처 준 것처럼 우리가 그 상처를 당해야 되는데, 우리의 눈이, 우리의 이가, 우리의 손이, 우리의 발이 그 일들을 당해야 되는데 그것이 너무 힘겹고 어렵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가시면류관 쓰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 손과 발에 못을 찔리시고 그 옆구리에 창을 맞으시는 일들을 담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의 대가를 지불하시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에 대해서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을 소망합니다. 죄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주님이 치르신 대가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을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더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무서운 죄의 대가를 지불하지 않으려면, 죄를 짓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렇잖아요. 죄를 짓지 않으면 죄의 대가를 지, 지불할 이유가 없잖아요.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지 않았더라면, 우리아를 그렇게 살인하지 않았더라면 오늘 이러한 일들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잖아요. 성경에서 오죽하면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팔 절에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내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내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하나님의 은혜가 한량없이 부어졌고 부족함 없이 부어졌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부족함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누리며 살아갈 때 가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은혜, 다윗에게 그래서 복 주시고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셔서 다윗뿐만 아니라 다윗의 나라를 부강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계속해서 누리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범죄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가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죄를 범한 이유에 대해서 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다윗이 악을 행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업신여겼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십 절 말씀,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뭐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업신여겼기 때문에 다윗이 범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바꾸어서 이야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하는 한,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는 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그 뜻을 존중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제가요, 이번 주에도 용수가 한 두어 번 정도 말씀 묵상을 했어요. 그 말씀 묵상을 한 용수의 그 이 묵상을 딱 보면요, 제가 어떤 느낌이 드는 줄 아십니까? 잘했다. 잘했다, 용수야. 라는 마음이 들어요. 그리고 그 잘했다, 용수야 라고 하는 마음이 드는 동시에 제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 그래도 용수가 내 말을 들어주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나를 존중해 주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말씀 묵상 하는 거 그렇게 긴 시간 필요하지 않고, 그리고 그거 뭐 말씀 이렇게 복사해서 내가 타이핑하는 것도 아니고 복사해서 올리는 것 뿐인데도 아, 잘했다. 아, 진짜 칭찬할 만하다. 아, 훌륭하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작은 일인데도 그렇게 칭찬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라고 하는 것들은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삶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때 아, 내가 존중받고 있구나라고 여기시고요. 그 존중받고 있으심에 대한 반응으로요, 오늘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거죠. 너에게 부족한 것이 있을 것 같으면 내게 이것저것을 더 줄 것이다 라고. 내가 너와 함께하는 것뿐만 아니라 너에게 은혜와 사랑이 필요한 만큼, 아니 필요한 것 이상으로 부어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사무엘이 이야기하는, 네가 나를 존중히 여기면 내가 너를 존중할 것이고 네가 나를 멸시하면 나도 너를 경멸하리라. 이것이 사무엘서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주제인데, 오늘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면 하나님이 우리를 존중히 여기신다. 내가 한 말을 존중히 여겨서 그 말에 따라서 묵상하고 순종한 것처럼 하나님이 내 기도를 존중히 여기셔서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 말을 존중히 여기신다라는 건 내 간구를 존중히 여기신다는 거, 내 삶을 존중히 여기신다는 거고, 그 삶을 존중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간섭, 하나님의 개입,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죄의 대가를 지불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 죄의 대가가 너무 크니까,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우니까 예수님이 그 죄의 대가를 십자가에서 지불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 하나님의 존중히 여김받을 그 자격을 회복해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면서 여호와를 존중히 여기는 저와 여러분, 혹시라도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다라고 한다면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지었다라고 한다면 오늘 그 죄의 대가를 십자가에서 치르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주님, 오늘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여 나의 죄를, 이 죄의 대가를 지불하고 내가 새롭게 하나님 자녀로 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